어.
이게 구부러져가지고 이게 편하지.
이게 완공된 게 언제일까?
몰라? 근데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그지? 와, 사람들 되게, 아, 좋겠다. 여기보다 클라나? 그 워터프론트가? 크겠지?
크지?
그지?
응.
그렇게 크다던데.
응. 야, 보기에도 크다. 거긴 이렇게 한 바퀴 돌려면 4시간 걸릴 거야.
하긴.
뭐지?
어, 훨씬 크긴 하겠다.
1-1에서 1-2, 1-2까지 쫙.
음. 음.
여기는 1-1밖에 안 되는 일산호수 사이즈 같은데, 여기.
음.
이따가 네이버 지도로 가봐. 구글 지도.
그러자.
사이즈 나오잖아. 저 앞에 주택가 잘 해놨다.
어디?
왼쪽에.
어, 그러네. 저 사람들은 이제 앞에 뭐 가릴 것도 없고 하니까 한 5층 정도 되는 효과?
응.
10층 정도 되는, 10층은 아니더라도 한 5층 이상 되는 효과 나네. 1, 2층이어도, 그지?
응.
나중에 B2가 저런 느낌, 그 상가들이 저런 느낌 날 것 같아서 나는. 비쌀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뭘?
맞죠?
뭐가?
맞아, 맞아.
이렇게만 조성돼도 좋겠다.
이렇게만 해도 성공이지.
음.
여긴 성공한 진짜 호수공원이다. 옛날에 일산 호수공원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잖아.
그치? 맞아.
지금도 일산 호수공원 잘 됐나?
잘 되지.
워낙에 호수공원들이 많이 생기니까
그 동네 사람들이 잘 이용하면 그치.
이용은 많이 하겠지만 여기만큼의 지금 인프라가 돼 있으려나. 아무튼 여기 진짜 잘 해놨다. 애들 열심히 달리네.
사람이 많네, 사람.
사람 진짜 많다. 아, 여기 사람들은 좋겠다. 여기도 충분히 크다.
넓다, 호수가.
그냥 비슷하네 사이즈. 그리고 중간중간 조성이 되게 이쁘게 돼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
산책하기 좋다.
한 바퀴 돌면 한 몇 킬로 되겠는데?
그러니까.
그치? 에이, 10킬로는 절대 안 되고
3km?
3킬로 될 것 같아.
넘지? 넘을 것 같은데?
3킬로는 충분히 될 것 같아.
넘을 것 같은데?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원형으로 쫙 돌면.
한 바퀴만 돌아도.
1시간 넘게 걸리겠다.
와, 진짜 1시간 넘게 걸리지.
그치? 우리는 그냥 가다. 아, 못 돈다.
돌 생각 없었잖아, 수현아.
어.
<laughs> 내가 너 잘 알고 있지.
미리 경고했다. 못 돈다.
네, 못 돈다.
센트럴파크 한 2배 되는 것 같은데? 3배?
한 3배 되지?
응.
송도도 워터프론트가 이런 식으로 빨리 조성이 됐으면 좋겠다. 근데 여기가 그 호수까지, 아이고 귀여워라.
어머, 얘 너무 귀여워.
열심히 달리네.
애들 진짜 질풍노도의 시간이군.
시간?
시기구나. 아, 시기구나.
스피드 광들이 모여있네, 여기. 싱싱이 모드.
동네에서 제일 빠른 애들만 모여놔.
킥보드. 옛날에 나 킥보드 진짜 잘 타고 다녔는데.
다들 그 얘기 하더라고.
불 들어오고 막.
맞아. 바퀴에 불 들어오고.
넌 불 안 들어왔다며.
나는 타이어였어, 바퀴가.
불이네.
자동차 타이어. 창피했어, 타면서도.
불이네, 불이야. 진짜 그거 타고 다니는 애들 보고 놀렸어, 근데.
난 놀림 받진 않았어.
진짜? 다행이다.
한 10번 탔나?
왜 10번밖에 안 탔어?
창피해서.
<laughs>
들고 나오질 않으니까 애들 놀리지 않더라고. 여기로 가자.
난 그 시기에 이제 블라이드를 탔지, 롤러블레이드.
너 나랑 시기가 다르다. 난 브레이드 타다가 킥보드로 넘어간 시기인데.
난 블레이드를 킥보드를 타고 블레이드를 탔어, 중학교 때.
블레이드야?
어, 블레이드.
브레이드였는데 우리 땐.
롤러 블레이드.
롤러 브레이드.
블레이드.
브레이드.
이거 영어 발음이라 누가 막 또 틀리잖아.
아니 확실히 근데 알 수는 있지.
블레이드, 롤러 블레이드.
롤러 브레이드지.
블레이드지.
얘 또 시작이네.
아, 저건 뭘까? 저 갈색 건물.
그러니까 되게 이쁘다. 근데 중국 느낌 나기도 하고.
약간 번지점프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건너편에 건물이 조금 더 예뻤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맞아.
저기서 여기 보면 예쁘겠다?
저 건물은 이쁘다. 그래도 올록볼록해서, 그지?
와, 벌써 감성 한 5시 된 줄 알았는데 2시 19분이야.
너무 좋다.
해가 너무 짧아졌어.
엄청.
찍어줘?
그래?
찍어달라는 듯한 표정이었어.
흔들지 마. 눈치가 빠르네.
역시 관종.
저게 제일 부러워. 너무 재밌어 보여.
역시 관종.
나중에 우리 저거 하나 타자.
네가 나 태워줘.
너가 날 태워줘야지.
네가 나 태워줘.
내가 여성스럽고 너가 남성스럽잖아.
그래도 네가 나 태워줘.
너가 태워줘야 재밌지.
내 관절을 위해. 나 지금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뭐 이렇게 다 뭐만 하면
<laughs> 어, 징그러.
보이지도 않았으면서.
봤어?
아까? 호수공원 잘 해놨다. 여기서 호수공원 보면서 딱 이렇게 맥주 마시면은 불청객 인기가 되겠네.
그러니까 이 사이로 <laughs> 어떻게 이 사이로 지나가지? <laughs> 이 좁은 사이로.
틈을 봤어.
어.
쟤는 나중에 쇼트트랙 이런 거 하면 잘하겠다.
어.
야,
어우, 자전거 잘 탄다.
자전거 광들이네. 그러니까.
한국인이신데 영어 하시네.
부럽다.
교포신가?
한국인일걸?
영어 선생님인가?
어.
이제 돌아가자. 많이 걸었다.
<laughs> 역시
야, 너무 많이 걸었다. 이 정도면 2300m래.
와이프는 오래 걷는 거 싫어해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면
음. 어, 여기 진짜 한 바퀴 딱 돌면 되겠다.
3km 되겠다.
음.
진짜로.
딱이네 딱.
야, 씨, 아침마다 3km 뛰면 뒤지겠는데?
아니 군대에서 매일 뛰는 게 3km 9분데. <laughs>
얘네는 남자애, 군대들이다.
군대 애들이 뭐야? 그냥 일반 애들이 다 군대 가서 그렇게 뛰는 거지.
젊은이들. 어린 젊은이들. 근데 그거 너무 좀 그래.
왜?
좀 힘들다 싶으면 안 뛰기도 해줘야지. 맨날 무조건 다 뛰게 하는 거지.
아니 뭐 군대가 뭐 전쟁하기 싫어서 싫다고 안 하고 막 아유 우리 전쟁하지 말자 이렇게 되냐?
근데 그래도
언제든 상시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항상 체력을 유지해 놔야지.
체력이 다 다르잖아, 사람이.
그래, 최소한의 체력이잖아 3km는. 그래서 10km, 20km, 30km도 있잖아.
그거 뛰다가 심장마비 걸리면 어떡해.
3km에서 심장마비 걸려 죽은 사람 없잖아.
그래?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없었어.
다행이다.
그래.
긍정적이네.
그럼 긍정적이야.
아, 이거 이렇게도 되는구나.
그럼 이렇게 해도 되지. 저렇게 해도 돼.
빨리 핸드폰 바꾸고 싶다.
진짜.
나 너무 핸드폰이 오래됐어.
맞아.
거의 4년 썼는데.
4년?
3년 넘었나?
3년, 3년. 어.
이제.
근데 멀쩡하잖아.
아, 근데 요새 조금 느려졌다니까? 용량도 없고.
아, 용량이. 사진이 많아서 그래.
256기라서.
이제 이번에는 제발 용량 가지고 장난 안 했으면 좋겠어.
256이라서.
그냥 512, 1테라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
아이폰은 용량 장사야.
너무 나도 아이폰 팬이긴 하지만 좀 실망스러워 그런 거는.
아이폰은 원래 용량 장사예요.
그건 아니지.
뭐 어쩔 수 없지.
제 얘기도 아니라 그러잖아.
신났다.
저 땐 다 신나지.
저때 근데 이러고 집에 가면 숙제해야 돼서 스트레스 받아.
맞아. 어?
엄마가 구몬 했어 안 했어?
이거 되나?
구몬 했어 안 했어? 이러면 아, 또 시작이네 이러.
그치.
너 받아쓰기 했어 안 했어? 에이, 또 시작이네.
미리미리 해놔야지. 어, 근데 어렸을 때 나도 미리미리 안 해놨어.
일기 썼어 안 썼어? 일기 썼어 안 썼어? 그러면 한 10시에 막 어거지로 머리 짜내서 써.
맞아. 어, 맨날 맨날 뭐 해야겠다 이러고 끝나.
쓰기도 싫은데.
지금도 그래. 일기 쓰면 나.
여름방학 끝나면 여름방학 마지막 일주일에 한 달치를 다 써. 막 지어내.
진짜 개학하기 하루 이틀 전이 제일 힘들어.
숙제 다 해야 돼.
응.
너무 고통이었어.
진짜 나도 진짜 힘들었는데 그때.
이렇게 숙제가 많은지.
항상 다 숙제 숙제 숙제야.
인생은 숙제요.
어.
다 크고 나서도 숙제요.
인생은 숙제의 연속이지.
돈을 어떻게 벌지? 쟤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아 귀여워.
얘 봐, 얘 봐. 너무 귀여워. 똥똥하다, 똥똥해.
어. 진짜.
아, 웰시코기야 아까 그 친구가?
응, 맞아.
아, 귀여워.
대중소. 대중소가 쟤네잖아.
대중소?
주병진 아저씨 키우는 강아지가 대중소, 이름이 대중소인데 다 웰시코기야.
아, 귀엽다.
크기가 대중소 <laughs> 삼형제.
아, 너무 귀엽다.
엄청 귀여워.
돼지 삼형제도 아니고.
웰시코기 삼형제.
아기 돼지 삼형제 같구만.
이쪽으로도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내려가 볼까?
아니, 그럼 또 길게 걸어야 되잖아.
<laughs> 역시
난 짧게 걸 거야.
걷기를 싫어하는 사람.
아, 힘들어. 너무.
힘들지. 세상에 안 힘든 게 어딨어.
근데 안 힘든 거 없는데 또 힘들어야 되냐고.
하긴 좀 덜 힘든 데도 가고 하는 거지, 그지?
아, 귀여워.
똥꼬발랄하네.
꾸꾸 생각난다, 꾸꾸.
꾸꾸 하세요. 꾸꾸.
뭐야. 그건 밥솥 선전이잖아. 우리 꾸꾸는 아니야.
맞아. 와.
버드나무. 이거 버드나무 아닌가?
버드나무야?
버드나무.
버들나무?
버드나무.
버들나무?
버드나무 사랑 걸렸네.
대추나무?
그거 대추나무인가? 이거 버드나무 아니야?
아, 아무튼 문 나무겠지 뭐.
이거 보여줘. 이거 무슨 나무인지.
이거 무슨 나무예요?
어머님한테 여쭤봐야지. 어머니.
엄마가 좀 들어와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어머니.
무슨 나무지 저거?
아무도 없지.
몰라, 한 사람이 있는데 모르겠어. 부담 주지 말아야지.
무섭네.
우리끼리 웃고 떠들면 되지 뭐. 안 그래? 여기 좀 보고 울어줘.
이거 떠들지 않는데? 너무 힘들어. 그만 걷고 싶어.
나도 힘들어.
가자 이제.
그러자.
너무 힘들어.
맨날 힘들지 뭐. 안 힘든 게 어딨어.
그만해.
그치? 아, 근데 앨리웨이 좋다.
요거 갈 때. 요거 갈 때.
오, 진짜. 근데 지금 가을이긴 가을이야. 근데 올해 덥지가 않았어서 너무 그거 하나 좋았어.
더웠는데 코로나 때문에 까먹었어.
비가 하도 오고 뭐 하긴 너무 정신없이 살아서.
더웠는지 추웠는지 기억을 못하겠어.
너 들어와서 엄지 한번 눌러주라, 수연아.
내가?
어.
왜?
그럼 효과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너무 미미한 효과 아닐까?
하긴. 아, 근데 이런 식으로 또 추억 남기기 좋다.
또 사라진다며.
아니야, 안 사라질 것 같아. 데이터가 지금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라이브 편하게 하지.
눌러줬어.
엄지척. <laughs> 대신 나가서 놀아드립니다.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재미없어.
그런 건 재미없지. 그런가? 와, 오늘 힙하다. 힙해. 힙질이. 오, 간지나는데.
그럼. 간질이 왔지. 간지럽지.
뭐라는 거야? <laughs>
간지난다 그래서 간지난 게 아니라 간지럽다고.
겨단이다.
신발 이쁘지?
짠. 신발 이쁘다. 어디서 샀어?
JD 스포츠.
맞아.
아닌가? ABC인가?
JD에서 샀었던 것 같아. 아, ABC, ABC 그랜드 스테이지에서 샀다.
ABC지. 스테이지.
거기 이쁜 거 많아요.
할인받아서 그랬어.
맞아.
X98 게임.
아, 근데 맥스 98도 뭐 신을만해.
이게 게임이라서 귀여운 거야.
그냥 98은 그냥 그래?
뚱뚱해 보이죠?
재밌잖아.
뚱뚱해 보여.
아니, 뚱뚱해 보일 수도 있지 뭐. 신발이 어떻게 다 말라 보여. 타령하시는 분도 계시네.
어디?
방금 지나가셨어. 아, 여기 잘 해놨다. 우리 동네 이랬으면 좋겠다.
딱 여기만 아파트고 옆은 다 주택가네. 신기하다. 차도 많이 안 다녀.
생각보다 그냥 이 동네 사람들이야 다.
신기해. 나도 여기 앉아볼래.
그래, 앉아봐.
자리가 있네? 아니네. 없어, 자리가.
이미 다 애기들이 차지했네.
이거 뭐 불 있는 건가?
어? 고프로 히어로 8?
뭐?
아니야, 아니야.
뭐라 그랬어?
아, 여기 뭐 써있길래. 가자.
어디 가야지.
이제 저희는 갤러리아, 광교 갤러리아로 가야지.
갤러리아.
갑시다.
주차장 어디로 나왔었지, 아까?
이쪽으로.
일로 나왔어, 우리?
아니, 아예 반대편 쪽으로 해서 나왔었어.
그치, 나온 대로 들어가야지. 차 빨리 타.
이쪽이야, 이쪽. 들어갑시다.
우리 동네 문화골목 앨리웨이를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잠시 내려드립니다.
<gasps> 사람 진짜 많다.
이렇게 사람이 많아. 공연을 이렇게 하는구나. 오, 이건 좋다, 공연하는 거.
그러니까 집 앞에서 공연 볼 수 있는 건 좋다. 이제 잠깐 이동을 하겠습니다.